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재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잘 굴러가는 중고차로다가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 영국 감성을 아주 제대로다가 만끽할 수 있는 최고급 에스유브이로다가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바로 레인지로버 벨라 차량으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브이식스 삼천 씨씨 아주 탄력 있는 주행감을 느껴보실 수 있는데 에어서스와 팔 단 미션, 게다가 풀타임 사륜구동이라는 부드러운 승차감과 아주 안전성 좋음까지 느껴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에스이 등급답게 편의성 좋은 옵션들이 아주 넘쳐나는데요. 에어서스는 물론이거니와 마사지 시트, 게다가 adaptive cruise control, around view 뭐 등등 없는 옵션이 없다고 할 정도로 엄청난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괜히 신차가 일억 이천만 원짜리가 아닐까 싶네요. 군더더기 한 개 없이 매끈한 디자인이 아주 일품이지 않을까 싶은 중고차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보고 계신 것처럼 안쪽에는 아주 화사한 베이지 시트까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정말로 찾기 힘든 색조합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로 웅장하지만 뭔가 아늑한 그런 디자인을 소화를 해내고 있는 그런 차량인데요. 오늘 차량 제원 옆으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면 이천십팔 년식 완전 무사고 십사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수원에서만 진행하고 있는 육 개월 만 킬로 보증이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잔고장 걱정도 한 반년, 반년 이상은 걱정 접어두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가격이 가장 중요하겠죠. 벨라 신차가로 구매하기에는 너무나도 큰 금액입니다. 일억 이천만 원. 솔직히 너무 천문학적인 금액이기 때문에 접근하기가 너무나도 힘든데 그거의 삼분의 일 가격 삼천육백구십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으니까 신차가 일억 이천만 원의 고급진 에스유브이의 느낌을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 위쪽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주시면 상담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벨라 랜드로버사의 차량인데요. 랜드로버사의 그 투박한 이미지를 버리고 정말로 세련되고 도시적인 느낌의 디자인으로 확 변한 것 같습니다. 옆에 보이시는 가니쉬 자체도 너무나도 디테일적인 디자인을 잘 추가를 해놓은 그런 차량이고요. 위쪽 라인 자체는 검정색으로 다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차고가 좀 더 낮아 보이고 좀 안정성이 있어 보이는 효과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런 녀석이고요. 이 문고리가 이렇게 지금은 나와 있죠. 문이 열려 있을 때, 정차가 되어 있을 때는 문고리가 나와 있는데 뭔가 이제 시동을 켜고 주행을 하면 이 문고리가 자동적으로 들어가니까 참고로 하시면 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측면부 관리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자체는 네 쪽 다 칠십 퍼센트 이상 남은 아주 짱짱한 트레이드까지 가지고 있는 녀석이네요. 자, 그리고 오늘 준비한 이 벨라 차량은요, 에어서스가 부착이 되어져 있는데요. 지금 사진으로 보고 계신 것처럼 올렸다 내렸다 에어서스를 작동을 할 시에도 전혀 문제없이 작동을 잘 하고 있기 때문에 고장났을 때 고가의 수리비가 들어가는 에어 서스펜션, 고장날 걱정 하나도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네요. 자, 뒤쪽 디자인도 한번 같이 한번 보실 텐데요. 이 면발광 형태의 대류등 자체가 너무나도 분위기 있는 디자인이지 않을까 싶고, 보고 계신 것처럼 이니셜 자체 이 레인지로버라는 이니셜이 박혀져 있기 때문에 뭔가 차의 품위, 품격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은 좀 뭔가 세련된 디자인인데 뒤쪽 자체는 너무나도 스포티합니다. 루프 스포일러도 길쭉하게 나와 있고요. 이 유리창 다음으로 또 하나의 각이 있기 때문에 뭔가 좀 박스형 에스유브이의 면모도 좀 갖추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요 밑에 쪽으로 한번 보시면은요, 견인고리 따로 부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힘 좋은 차로 캠핑카 이런 거 끌고 다니시는 분들, 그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차량이네요. 실내로 넘어왔습니다. 이 실내 자체도 정말로 세련되고 도시적으로 변한 것 같아요. 디스플레이 자체도 두 개가 달려져 있기 때문에 정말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차량이고요. 일단 이 베이지 시트 자체가요, 이 밑에는 너무나도 화사한데 이 핸들까지 베이지로 돼 있다 보니까 뭔가 좀 더 고급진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고, 밑에는 베이지, 그리고 이 위에 내장재는 검정색으로 도포가 되어져 있다 보니까 뭔가 아늑한 듯한 느낌까지 물씬 풍겨주고 있는 그런 녀석입니다. 자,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 엄청나게 인치수가 넓기 때문에 개방감은 뭐 말할 필요 없이 좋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베이지 시트 관리 상태 너무나도 좋고, 여기 앞쪽 대시보드 베이지도 뭐 때탈만도 한데 너무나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는 모습 같이 한번 보고 계시네요. 자, 위쪽 디스플레이 자체는요, 내비게이션과 미디어 버튼들이 부착이 되어져 있는데요. 터치 형식이기 때문에 정말로 편리하게 써먹으실 만한 그런 차량이고, 옆으로 넘겼을 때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있기 때문에 핸드폰을 연동시켜서 티맵이라든지 카카오 내비 보시기에 너무나도 적합할 아주 좋은 옵션이 담겨져 있는 차량이고요. 밑으로 내려오시면 차량 설정 버튼들과 함께 시트 이제 이렇게 누르시면 양쪽으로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마사지 시트 준비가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밑으로 내려오시면 레인지로버만의 조그 셔틀 형식의 기어봉이 부착이 되어져 있네요. 자, 핸들 쪽 한번 보셨을 때 핸들 관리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핸들 열선과 차선 이탈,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 있기 때문에 고속 운전 시에도 정말로 편리하게 써먹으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도 차굴러가유 이지훈 팀장과 영국 감성을 아주 제대로다가 만끽해 보실 수 있는 신차가 일억 이천만 원짜리 벨라를 삼천육백구십만 원이라는 사분의 일 가격에 한번 만나보셨는데요. 정말로 어디 하나 잔고장 없이 정말로 성능 좋게 잘 관리가 되었던 차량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차량 육 개월 만 킬로라는 거 다시 한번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고 성능 좋은 차량으로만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열심히 하고 성실한 이지훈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